어서 오세요. 아, 지난 한 주간 편안하셨어요? 다작의 한류학개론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한류란 무엇인가? 제리 벤틀리의 역사학에서 본 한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방송 콘텐츠의 해외 수출, 그러니까 문화 교역의 결과로 언어 기호 한류가 탄생했고, 그렇기 때문에 한류, 한류사의 서술 동력을 벤틀리의 Long Distance Trade, 원거리 교역에서 찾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거리 교역에 근거할 때 한류사는 어떻게 기술될 수 있을 것인가? 한류의 개념적 선사시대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시기 한류사는 어떻게 전개됐는가? 한류 선사시대란 K문화 콘텐츠의 수출은 시작됐지만 아직 이렇다 할 시장의 꼴을 갖추지 못한 상태, 카오스, 원시 수프, primeval soup 상태의 시기입니다. 한류 선사시대는 우리나라 최초의 티비 애니메이션 시리즈 이현세 원작의 떠돌이 까치가 프랑스로 수출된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언어기호 한류가 대만에서 처음 등장하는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에서 처음 등장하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의 시기를 이릅니다. 일본 문화 수출의 벽을 넘기 위한 도전과 경쟁의 시기, 일본 문화 콘텐츠에 대한 모방과 탈동조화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한류 선사시대는 태동기, 도전기, 정착기, 확장기의 발전 단계를 거칩니다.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 제구 강, 십 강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류 선사시대의 본격적인 출발은 우리나라 최초의 트렌디 드라마 질투가 그 시기 아시아 시장을 선점하고 있던 일본의 트렌디 드라마 도쿄 러브스토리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중국 시장 진출에 성공하면서부터입니다. 구백 달러 대 천오백 달러라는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질투가 천구백구십삼 년 중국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일본 드라마에 대한 탈동조화, decoupling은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의 출범과 함께 시작됩니다. 트렌디 드라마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일본의 버블 경제가 최고조에 이르던 시기에 등장한 드라마 장르입니다. 젊은 오피스 레이디들을 주인공으로 한 볼거리가 풍성한, 시각적으로도 화려한 영상의 드라마입니다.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란 천구백구십 년대 트렌디 드라마 이후의 드라마 트렌드입니다. 버블이 붕괴되고 가난과 실업으로 고통을 받게 된 일본인들은 극단화 경향을 보입니다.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는 이를 반영합니다. 버블에 취할 수 없게 된 일본인들에게 충동적 성애, 극단적 폭력성 같은 흥분제를 제공합니다. 일본 최초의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이 년 방송된 티비에스의 줄곧 당신이 좋았다입니다. 곤충 채집 같은 오타쿠적 취미를 갖고 있고 폭력적이고 성적 관심이 전혀 없는 마마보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 하면 우리는 흔히 노지마 신지의 티비에스 삼 부작을 떠올립니다. 고교 교사, 인간 실격, 미성년이 바로 그 드라마들입니다. 일본 사회를 큰 충격에 빠뜨린 작품들입니다. 자살, 폭행, 섹스, 성추행, 동성애, 이지매, 강간, 불륜, 스와핑, 근친상간, 가스라이팅 등 충격적인 소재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가 이처럼 극단적 경향성을 보이고 있었다면 우리 한국의 포스트 트렌디 드라마는 이와 정반대의 길을 갑니다. 트렌디 드라마의 젊고 밝고 건강한 모습에 부모와 형제, 가족들이 합류하는 건전 드라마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방송된 드라마 파일럿, 천구백구십사 년 방송된 스포츠 드라마 마지막 승부 등이 대표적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탈동조화, decoupling과 함께 한류 선사시대는 역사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한류 역사시대는 한국 드라마의 전지구적 확산 시기, 일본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를 모방하는 역모방의 시기로부터 시작해 케이팝이 일 차 한류시대의 메인스트림인 드라마의 뒤를 이어 제이 차 한류시대의 메인스트림으로 한류사를 써내려가는 시기를 이릅니다. 그러니까 대만에서 언어기호 한류가 등장하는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에서 언어기호 한류가 등장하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현재까지 이십오 년여의 시간을 우리는 한류의 역사시대라고 합니다. 역모방 사례입니다. 이천십 년 후지티비가 방송한 달의 연인은 한드식, 한국 드라마식 신데렐라 드라마입니다. 겨울연가, 파일럿 등이 연상되는 인테리어 회사 레고리스가 주 배경입니다. 이천십일 년 티비에스가 방송한 겨울의 벚꽃은 드라마 제목도 드라마 포스터도 하얗게 눈 덮인 풍경도 남녀 주인공들의 목도리를 한 모습도 모두 드라마 겨울연가를 연상케 합니다. 겨울연가의 여주인공 최지우가 드라마 초반에 지나가는 여인으로 카메오 출연합니다. 이천십일 년 후지티비가 방송한 외교관 구로다 고사쿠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아이리스를 모방합니다. 아이리스의 남자 주인공 이병헌이 주인공을 돕는 비밀 요원으로 카메오 출연하기도 합니다. 아이리스처럼 드라마 첫 회를 샌프란시스코에서 현지 촬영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한류의 선사시대, 역사시대는 K문화 콘텐츠의 해외 수출, 즉 제리 벤틀리의 Long Distance Trade, 원거리 교역에 의해 서술됩니다. 여기서는 다, 다루지 못했지만 K-팝을 메인스트림으로 한 이 차 한류 시대도 K-팝이라는 K문화 콘텐츠의 해외 수출, 원거리 교역에 의해 쓰여집니다. 자, 구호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아시죠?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편안한 한 주간 되세요.